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
샬롬, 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골로새서 말씀 묵상 마지막 시간인데요. 사 장 십 절로 십팔 절의 말씀, 함께 역사하는 자들, 함께 역사하는 자들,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연일 저희가 함께 특별 저녁 기도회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처럼 기도를 계속 하되 감사함으로 깨어 기도하라. 예, 그 말씀 붙잡고 어제 저녁에도 함께 기도했습니다. 어, 오랜만에, 어, 또 저 역시도 정말 소리 내어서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어, 그래서 목이 조금, 어, 아침에, 아침에 이렇게 조금 좀 잠겨 있는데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 이 골로새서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십일 절도 보세요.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아리스다고, 어, 사도 바울과 함께 갇혀 있습니다. 바나바의 조카였던 마가, 제가 주일 설교 때도 마가에 대한 스토리를 함께 나누었던 적이 있죠. 그렇게 반대했던 마가입니다. 왜? 마가는 선교 가운데 도중하차했기 때문이죠. 일 차 때 그렇게 도중하차하고 이 차 선교 때 다시 한번 바나바는 기회를 주자 했지만 사도 바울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바나바와 이 사도 바울이 헤어지는 그 이유가 이 바나바의 조카 마가 요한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하지만 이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마가 요한 역시 사도 바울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십일 절의 유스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잘 알 수 없습니다. 정말 무명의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로 사도 바울의 귀한 동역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 십일 절 뒷부분에 보시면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었다. 그리고 나의 위로가 된다. 이게 참 중요한 거죠. 할례파였다. 이 말을 오늘날로 바꾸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자신의 분명한 생각, 자신의 분명한 전제, 또한 자신의 분명한 경험, 분명하다는 건 좋아요. 하지만 그 분명함이 과도하게 지나쳐서 이제 무엇이 됩니까? 이것만이 옳아. 이것만이 정답이야. 이렇게 되어 버렸다는 거죠. 할례파들이 주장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이 완성된다. 이걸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할례를 받아야만 그것이 완성이 된다. 이게 할례파의 주장이었거든요. 하지만 어때요? 그러한 자신들의 생각, 전제, 경험, 지식을 기꺼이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이 백 퍼센트 옳으신 분이시다. 그 하나님의 백 퍼센트 옳으심 가운데 선언하며 고백하며 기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사역하며 나아갔던 자들. 그들이 사도 바울에게는 너무나 큰 위로가 되었던 것이죠. 이뿐만이 아니에요. 십이 절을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에바브라가 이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사람입니다. 이 에바브라를 일컬으면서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그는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는 자다. 또 어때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는 자다. 예, 정말 이러한 모습으로 저 역시 예수호매실교회를 목회하며 앞으로도 이 여정의 길을 저 역시 걸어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성도님들을 위하여 애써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며 제가 먼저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또한 십사 절로 가보십시오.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참고로 이때까지는 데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 있었지만 우리가 디모데의 말씀을 보면 데마는 끝내 세상을 사랑함으로 떠나갔다라는 안타까운 결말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음에 또한 우리가 알고 있죠. 자, 여하튼 간에 누가와 데마 역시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십칠 절을 보십시오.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자, 오늘 본문에 여러 사람들의 이름들이 이름처럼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우리 예수호매실교회 성도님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 교회가 삼 년 구 개월이 되었습니다. 저의 혼자의 힘으로 된 거냐고요? 아니요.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죠. 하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라는 그 말 속에 너무나도 분명한 것은요, 지금 여기까지 예수 호매실 교회가 달려오면서 이 호매실 지역에 그래도 건강한 교회로서 자리매김을 해나가며 오늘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공동체에 함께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여러 장로님들과 함께, 우리 집사님들, 우리 권사님들과 함께, 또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함께 예수 호매실 교회가 여기까지 온 것이죠. 사도 바울이 아리스다고, 마가, 유스도, 에바브라, 누가, 데마, 아킵보라는 이 이름을 명시하는 것처럼 저의 마음 가운데 우리 예수 호매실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이름이 바로 이 자리에 다 들어가게 되죠. 정말 저의 위로가 됩니다. 저의 힘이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다시 한번 우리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꿈꾸며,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누었잖아요. 체격이 큰, 그저 몸집이 큰 그러한 공동체가 아니라 영적인 기초 체력이 튼튼한 공동체로서 우리 교회가 나아가고자 하는 그 길, 그 길 속에 이미 우리 예수호매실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함께 그 믿음의 여정의 길을 걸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저의 위로가 됩니다. 저의 힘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이 믿음의 여정의 길들을 우리가 함께 끝까지 걸어갑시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아버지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그 복된 은혜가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가 마음껏 함께 누리며 기뻐하며 즐거워하기를 소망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 성령의 공동체, 거룩함의 공동체, 영적으로 깨어있는 공동체로 우리들을 세워 가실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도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모여 기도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꺼이 역사하는 자들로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 일 속에 하나님의 기쁨을 마음껏 누리며 오늘 하루도 달려나가는 귀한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